므르데카 광장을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가고 있습니다. 방법이 별로 없어. 방법이 택시를 타면 뱅뱅 돌아가지고 한 6,000원 나오네요. 숙소에서 바로 보이잖아, 이 타워가. 남산타워 셈이지. 아, 근데 저 봐봐. 위에 뭔가 번지점프 비슷한 게 보인다. 번지점프일까? <laughs> 뭔가 저기 놀이기구 있을 것 같아. 느낌상 그래. 어제 내렸던 당왕이역으로 왔고요. 어디 가나 티켓 끊는 건 비슷합니다. 요거 마스자맥 여기까지 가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두 사람 그러면 2.4링깃이 나왔으니까 돈을 넣어야 되겠지? 그러면 2.4링깃 넣어 봅시다. 2.4링깃, 와씨, 3링깃 되긴 된다. 자, 여기다가 돈을 넣으면, 자, 이렇게 돈을 넣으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토큰이 한 개, 두 개 나오고, 그 사람 또 나오겠지? 그렇지. 0.6 링깃이 나왔습니다. 토큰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태그를 하고요. 그럼 119, 그 다음에 기차를 타면 되겠죠? 원래 그 동양 쪽 지하철 내부가 깨끗하거든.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 보면 더러 좋거든. 요거는 만든 지 얼마 안 되니까 그래. 왼쪽은 갈아타는 것 같고 오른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.
밖으로 나가야 되잖아. 그래, 올라와야지.
이쪽이지 싶은데 모스크 있고. 마스지드 자멕 안으로 들어왔어요. 근데 이게 전에 왔을 때 이 뒤쪽이 밤중에 보니 정말 신비하고 그렇던데, 전에 왔을 때는 이 등록을 안 했던 것 같거든. 자, 자고 있어 사람들이.
근데 이슬람 사원은 정말로 볼 게 없어. 다음에 그 뭐지, 터키 가보면, 자기가 가보면 알겠지만, 소피아는 그건 아야 소피아는 볼 게 있고, 그 다음에 엄청나게 큰 거 있잖아, 그지? 볼 게 없어, 안에. 아무것도 없어.
그냥 뭐 바닥 그냥.
아무것도 없어. 안쪽에. 우선 저 뒤쪽부터 한번 보자. 아, 뒤쪽에는 여기인가? 밤중에 보니까 보라색 불을 켜가지고, 진짜 신비한, 저기 두 개 강이 합치지더라고. 깨끗하지, 그죠? 나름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어. 저쪽에 가면 두 개 합쳐지거든. 저 뒤쪽이 볼만하더라고. 발 조심하고. 사람들이 뒤쪽은 잘 안 와보거든. 근데 뒤쪽에서 보니까 이게 강이 합쳐지면서 억수로 멋있더라고, 여기가.
그것 갖고 찍어줄까, 카메라 갖고?
어떤 거? 요거? 꼭 안 어때?
별 상관없어.
멘트를 좀 날려보지. 어떤데, 광장이?
두 번째 왔으니까.
두 번째 왔지, 그렇지?
두 번째 왔으니까 광장에서 한번 찍어보던가. 광장에서 안 찍어봤을까, 이거?
<laughs> 광장에서 안 찍었지? 폰으로 찍어줘.
잔디밭에서 한번 찍어봐.
잔디가 아닌, 잔디가 다 벗겨졌네.
잔디다, 어? 파란.
세계 어느 나라 광장을 가든 광장은 사실상 크게 볼 게 없는 게 사실이라. 근데 여기는 그래도 건물이 몇진 게 있으니까 그림은 잘 나오지. 사진은 잘 나올 거야 아마.
오늘 날씨도 화창하고 좋네.
광장 아주 멋지다. 이 건물들도. 예, 이슬람 그런 풍도 나오고, 영국풍도 나오고, 또 현대적인 그런 건물도 있고, 복합적이네.
건물이 좀, 영국풍도 나고, <laughs> 그러니까,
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는 것 같아.
관리를 잘 하고 있어. 자, 다음에는 바투 동굴로 갑시다. 바투 동굴로 가려 그러면 여기서 뭐더라, Kmuter인가 뭔가, 그걸 타면 빨리 갈 수 있다.
내 그림에는 있더만은
<laughs>
어제 저녁부터 거의 굶다시피 했네.
그러니까 자, 그리고 또 나시르막을 갖다가 <laughs> 맥도날드에서 먹어볼 줄이야. 자, 있다.
응.
밥을 조금 먹어요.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돼 있네.
그러니까 밥을 먹어요, 그냥. 저희 밥 먹고, 밥을 먹어, 괜찮아.
소스가.
계란하고 밥 자기가 이거 먹어라. 이거 주고. 아무리 봐도 이게 낫겠다. 매콤한 해가 양념 좀 찍어 먹고. 얼마인지 모르겠다.
고기도 하나 안 들었네.
완전히 비프가 그네. 제일 저렴한 거네.
그 사진에는 뭔가 들어있더만 그제 그게 다다.
이거 시키길 잘했다.
아, 뭐.
네. 예, 티켓 카운트. 보카, 오케이. Hello, good morning. Batu Caves. Two people.
Next train 1 hour.
Next 1 hour.
1 hour next.
Yeah, yeah.
Okay. Ah, 1:57 next.
Yes, I know. I checked. Okay. Wait, please. Okay. 60? No, I don't have. 2.3 링깃이라고 되어 있구나.
Platform 2 ah.
Platform 2.
Ah, left side.
Oh, left side. Okay.
1:57 next train.
Yeah. And how long will it take to get there?
1 hour. Yeah, around 20 minute ah last stop.
20 minutes. Okay, thank you.
플랫폼 2에서 타고 1시간쯤 남았대.
한쪽
예, K뮤터든가 여하튼 바투 동굴까지 가는 일종의 기차? 기차겠지. 철로가 있으니까, 그지? 거기야.
한 시간이나 기다려야 된다고?
근데 1시간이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농사 지을 거라며?
그래서 나는 지금 또 농사를 짓겠어.
<laughs>
막단을 이용해서. 어?
내 수가 연결 안 했다.
내 또 연기를 안 했구나. 됐다.
됐어. 이거 뭐 특정 그 뭐지, <laughs> 특정 앱을 갖다가 광고하는 것 같은데.
아니야. 아라리 내 농사, 감자 농사 열심히 짓고 있어.
자, 멀리 쿠알라룸푸르까지 와서 농사 짓는 아줌마입니다. <laughs> 5분 정도 연착해가지고, 그지? 아까 늦는다고 방송 나오더니, 근데 반대 방향으로 간다 생각한 거하고는, 잘 앉아요. 무조건 앉아. 앉아요. 앉아, 앉아. 어디 앉아요? 응? 여기 앉아요. 응. 뒤에 자리가 없다. 여기 앉아, 그냥. 응? Excuse me. 응. 기차는 많이 시원할 거라 생각했더만 그냥 그 뭐지, 쪄 죽지 마라. <laughs> 죽지는 마라. <laughs> 그 정도 보잖아. 뒤로, 뒤로 가보다. 자, 바투 케이브스 동굴을 표시되어 있어요. 이곳에 도착하면 무조건 사람들 많이 가는 곳으로 가면 되지. 사람들이 여기서 다 내려놓으니까 길이 많다. 잘 재밌나? 또 마찬가지.
나오기가 쉽지 않네요. 사람들 많이 가는 곳으로 무조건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. 여기서부터 벌써 <laughs> 느낌이 오네. 아, 저 나무에 카메라 가방에 넣었어.
저 카메라는 어떻게 했어? 어.
저 나무 흔들리고 저 원숭이 뛴 거다. 꼬리가 꽤 기네. 코코넛 다 파먹었다. 아, 그래도 껍데기 좀 남은 거 파먹고 있다.
아유, 손으로 저렇게 감고 있네.
더 먹을 게 없다 싶은가 보다, 이제. 갑시다. 아유, 쓰레기통 뒤진 놈도 있고. 이게 보니까, 지형을 보니까 석회암지대인 것 같아. 석회암지대에 빗물이 흘러내리고 하면서 침식돼 가지고 동굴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. 입구에서 적당히 받고 이제 저걸 올라가야 되는데,
계단이 272계단.
<laughs> 경사가 좀 급하긴 급하네.
गाड़ी उठा लेने बुझले, आ गाड़ी कुछ मालूम ही नहीं।
티벳에 그 순례하는 <laughs> 고행자 스타일이다.
그 지팡이 갖고 오기를 잘했어. 지팡이 저기.
내가 미리 얘기했으면 미안한데 내려갈 일이 보통 일이 아니다. 밑에 봐도 좀 그러냐?
이게 가파르네.
내려갈 일이 보통이 일이 아니다. 일단 오기는 거의 다 왔다. 자, 가봅시다. 얼마 안 남았다. 힘내고. 마지막 구간 잠깐 쉬었다 힘내고. 자, 드디어 다 올라왔네. 어이, 수고했어요. <laughs> 저 밑으로 가. 응.
와, 동굴이는 안경을 벗고 봐. 보이나?
어. <clears throat> 음. 그래. 갈 수 있겠나?
여기까지 왔는데 저 올라가야 되겠지?
<laughs> 자, 드디어 최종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수고했어요.
나 말고.
얘가 어디지요?
바투 동굴.
동굴. 제일 만데이.
어.
제일 위.
아, 너무 힘들었어.
수고했어. 여사님 고생이 많으십니다. 자, 힘들어. 마지막 세 계단. 둘, 하나. 착지. <laughs> 수고했어.
아유.
응.
높다. 망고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<laughs> 보니까 이거는 완전히 그냥 망고 통째로 올린 것 같아요. 망고를 갈아가지고, 어? 망고를 통째로 갈아서 올린 것 같아.
어?
<laughs> 이렇게 먹어요. <laughs> 망고 맛이 안 나? 집에서 그냥 갈아가지고, 우유 조금 넣고 올린 거. 맛있구만. 날 맛있어. <laughs> 선글라스 벗길래? <laughs> 미쳤냐? 내가 주게? <laughs> 원숭이 줄까?
그거 줘볼까?
응.
먹는지.
먹을걸?
얼굴 빼고 빼고 줘야지.
바로? 아니, 그대로 좀 돼. 우유만 넣고 먹으면 하는구만.
찍으라.
어, 촬영 중이다.
어머, 무서워.
<laughs> 탁 덮칠 걸 아마? 어, 차봐서, 애가. 차가워서 그러는 거 보다. 차가워서 그러는 거 보다. 올려놓으면 먹을 거다, 아마. 다른 놈들이 온다. 어.
아, 차, 아, 차.
<laughs> 어.
아, 씨, 웃는다.
나도 앞인데 차가워서 못 먹나 보다.
아, 찬 거를 잘 안 먹네.
내가 먹어도 됐는데.
좀 또 먹고.